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몇 가지 상품들 제가 영상 올리려고 준비를 해봤어요. 본격적으로 이제 상품들 올리기 전에 요게 제가 어제 올린 쇼츠에 어제 쇼츠에 제가 올린 아리엘 자연군생이거든요. 다 나가고 요거 하나 남아서 이게 조금 어제 팔린 것들보단 조금 작은 사이즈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는 요것도 쇼츠에 같이 올라갔는데 아리엘에 아리엘에 묻혀가지고 잘 못 보신 것 같더라고요. 멀로철화 짱, 짱짱 큰 멀로철화예요. 이게 사이즈가 사이즈가 지금 화분 사이즈가 내경이 삼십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거의, 거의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고 생얼들도 예쁘게 달려있고 위로도 엄청 솟아있어요. 실제 사이즈랑 영상으로 보시는 사이즈랑 조금 다를 수 있다. 실제로 보시는 게 훨씬 더 커요. 자, 요거 두 개는 아리엘 철화랑 아리엘이랑 멀로 철화 두 개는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상품은 브라이언 로즈 철화예요. 브라이언 로즈 철화 지난번에도 올렸었는데 생각보다 되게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지금 물 엄청 잘 들어있는 상태고, 얘는 제가 지금 다른 것들은 비, 맞, 비 맞추려고 내놓고 있었는데 얘는 비 안 맞추고 나갈 생각이에요. 요거는 이만 오천 원이에요. 두 번째는 어, 화이트팜 철화입니다. 사이즈가 되게 좋아요. 층수도 진짜 높고요. 지금 제가 이렇게 딱 네 개, 네 개만 일단 밖에 내놨는데 맨 왼쪽 거 제일 큰 사이즈는 십이만 원이고요. 사이즈 생각보다 큽니다. 이렇게 제, 제 몸 때문에 그늘이 지네요. 나머지는 십만 원씩이에요. 나머지는 십만 원씩. 사이즈 확인하세요. 어, 요즘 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수형은 사실 요거 같은데 요게 사이즈는 제일 작긴 해요. 네, 요거는 보시고 몇 개 안 되니까 어, 요걸로 맨 왼쪽부터 일, 이, 삼, 사에서 몇 번으로 주세요 하시면 돼요. 일 번이 십이만 원, 나머지는 십만 원입니다. 세 번째 상품 파키피덤입니다. 파키피덤이 사이즈가 어, 엄청 커요. 얼굴이 보세요. 이렇게 커요. 이렇게 십오, 이십 센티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파키피덤은 여러 개가 있는데 어, 두수가 제일 많은 건 한 사 두 정도 되고요. 아, 이파리에 상처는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그거는 감안해 주세요. 워낙, 워낙 지금 확 키워놓은 상태라 어, 배송 과정에서 조금 부러지거나 하는 건 있을 수 있는데 저희가 최대한 포장을 잘 해볼게요. 어, 외두짜리 얼굴 큰 것도 있고요. 뭐 분지하는 것도 있고, 분지 다 해요. 얘들은 이렇게 잘 키워놓으면 다 분지하니깐요. 얘들은 육만 원씩이에요. 육만 원씩 저렴하니까 옛날에 파키피덤 들어왔을 때 두당 뭐 이십만 원씩 했던 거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어, 얘들은 다 자연군생이고요. 적심한 거 아니고 목대도 되게 좋아요. 요거는 육만 원씩입니다.
다음 상품은 옥연입니다. 저희 농장이 바로 앞에가 조금 찻길이 좀 넓게 있다 보니까 차 소리가 꽤 많이 들려요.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비 맞으려고, 비 맞추려고 지금 다 내놓은 상태라 어쩔 수 없이 지금 밖에서 찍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차 소리가 많이 들어가네요. 자, 옥연이고요. 요건 오천 원 사이즈예요. 얘는 여러 개를 모아 심으시는 게 훨씬 예쁠 거예요. 그냥 하나만 심으시는 것보다, 하나만 심으시려면 화분 크기 아구 한 요 정도? 요, 요 포트보다 훨씬 작은 게 좋아요. 만약에 요 포트 정도 크기면 한 네 개 정도 모아 심으시면 예쁠 것 같네요. 옥연은 오천 원짜리예요. 요거 큰 사이즈도 있어요. 큰 사이즈도 보여드릴까요? 큰 사이즈 옥연은 지금 만 원짜리가 있는데요. 요겁니다. 어, 큰 포트는 사이즈는 요렇고요. 이게 지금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될라나요? 큰 포트는 만 원짜리예요. 보시고 큰 거 작은 거 저한테 알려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상품은 당선인데요. 얘도 약간, 어, 지난번에 제가 올려드렸던 댄섬 키우듯이 하시면 돼요. 목대 보이시죠? 목대가 지금 제, 제 육안으로는 보이는데 한 엄지손, 제 엄지손가락보다 더 굵거든요. 요걸 이렇게 약간 올려 심어서 지금 요 포트에 심어져 있는 것보다 더 위로 올려 심으시면 되고요. 당선 오래 묵은 거 요거는 만 오천 원짜리예요. 고사홍철화입니다. 고사홍철화도 지난번에 제가 처음에 두 번째 영상에 올렸나요? 올렸는데 꽤나 반응이 좋았었어요. 만 삼천 원짜리고요. 이게 오래 묵어서 이, 이 화분에 오래 묵은 놈들이다 보니까 잘, 되게 잘 베베 꼬여서 수형이 잡혀 있어요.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요렇게 있는데, 음, 쌩얼 있는 거부터 제가 골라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아도데스입니다. 아도데스 요게 사천 원짜리고요. 아, 지난번에 시애틀에서, 시애틀이었나요? 어, 찾아오신 손님이 계셨는데 유튜브 영상 보고 그분 오셨을 때 내가 있었다면 참 좋았을 텐데 아도데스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그거보다는 훨씬 덜 묵었어요. 그분이 구매해 가신 것보다는 좀 어려요. 근데 이제 이 상태로 조금 굳히시면 두수가 많으니까 이 상태로 굳히시면 될 것 같아요. 아도데스는 사천 원이에요. 다음은 집시 자연군생입니다. 집시 자연군생 오천 원씩이고요. 구 센티미터 화분에 지금 얼굴 거의 꽉 차게 커 있어요. 늘 목대에서도 자구가 잘 나오는 편이긴 하더라고요. 다만 집시가 조금 분리가 잘 되는 편이니까 그 점은 양해, 어, 인지를 하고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집시도 두수 많은 것부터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세엽 간도리스 철화예요. 간도리스 철화 중에 이제 세엽이라고 하면 잎이 좀 얇다는 뜻인데, 간도리스 자체가 뭐 워낙 그 잎이 모양이 얇은 편이라 그냥 보통 그렇게 유통이 되고요. 목대 한 판으로 꽤나 예쁘게 나와 있죠. 요렇게 있는데요. 최대한 잘 튼 놈들부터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간도리스 철화는 어, 요것도 만 삼천 원이고요. 사이즈 확인, 아유, 사이즈 확인 요렇게 해보시고요. 어, 요것도 좋은 거부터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상품은 데비철화입니다. 데비철화, 요즘에 국민 철화들이 유행을 타다 보니까 어, 데비철화도 상당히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데비철화는 제가 주문하시면 요렇게 된 애들, 요 사이즈부터 먼저 보내드릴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일단 큰 거보다 좀 더 잘 묵은 걸로 보내드릴게요. 어, 사이즈가 크진 않아요. 사이즈가 크진 않은데 가격도 저렴해요. 가격은 칠천 원씩이고요. 말씀드렸어요. 요렇게 좀 묵은 것들부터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음 상품은 스릴러펄입니다. 이거 워낙 고가였어서 하, 감히 못 키우셨던 분들 많을 건데 지금 사이즈가 되게 좋거든요. 십 센티미터 좀 넘는데 이거 얼마, 얼마냐면요. 이게 지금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옛날 같으면 한 이십만 원 사이즈죠. 오만 원이고 단, 단 커팅 상태예요. 그러나 자세히 보시면 실뿌리가 다 났어요. 실뿌리가 다 나서 요 상태로 그냥, 요 상태로 저희 배합토 쓰시는 분들 저희 배합토에 그냥 올려만 두시면 바로 자리 잡습니다. 거의 바로 자리 잡을 거예요. 실뿌리 난 상태니까 어, 요거 보내드릴 수 있고요. 만약에 내가 이거보다 조금 더 층수 좋고 어, 실뿌리 말고 확실히 자리 잡은 걸로 받고 싶다 하시면 요거, 요 오른쪽 거 이 여섯 개거든요. 요거는 칠만 원짜리예요. 층수 보시면 개중에 분지, 얼굴 분지돼서 두 개 되는 것도 있으니까 빨리 주문 주시는 분들은 그걸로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스릴러펄 왼쪽 거는 오만 원, 오른쪽 건 칠만 원입니다. 다음은 줄리아 금철화입니다. 줄리아 금철화. 얘들은 금 상태도 되게 좋고요. 어, 제가 지금 이 상품을 올려드리는 이유는 얘들이 이제 뿌리를 확실하게 잡지 못한 상태에서는 곰팡이에 좀 취약한 약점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계절부터는 그런 단점이 많이 상쇄가 됩니다. 어, 걱정하지 않고 키우셔도 되는 상황이고, 단 하나 얘네가 가격이 저렴한 대신 요 보시면 이게 얘네를 커팅해서 번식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줄기에 커팅 자국이 양옆으로 있어요. 보이시죠? 근데 이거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게 뭐 그러니까 커팅 자국이 있다고 해서 거기가 약하거나 그렇진 않아요. 이미 그런 커팅을 한 지 오래된 거기 때문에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요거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줄리아 금철화 이것도 주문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루페스트리 금입니다. 루페스트리 금 사천 원짜리고요. 두수 꽤 되는 놈들이고 사이즈가 뭐 제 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대품은 아니에요. 근데 얘들은 어, 물 되게 좋아하는 편이고요. 사이즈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천 원짜리고 어, 얘들 처음엔 이제 제 기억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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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한, 한 삼 층 정도 되는 거 제가 옛날에 한 그때 당시에 열 개에 삼십만 원인가 주고 번식한다고 종자 구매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지금은 진짜 저렴해진 거니까 부담 없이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 상품은 소인재금 대품이고요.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넘어가는 것들이고요. 이만 사천 원이고 주문하실 때 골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이 좀 고르게 들어있는 게 마음에 드시는지 아니면 그냥 일단 사이즈 좋은 걸로 보내주는 게 좋으신지 요렇게 준비가 돼 있거든요. 금이 좀 고르게 든 건 아무래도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아시다시피 금이 성장 속도가 좀 늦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파리는 좀 떨길 수 있다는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다음 상품은 백봉국입니다. 백봉국은 요거 한 포트가 오천 원이고요. 꽃이 진짜 예쁘죠. 꽃 진짜 예쁘고 얘는 물도 좋아하고요. 물 너무 굶기지 마세요. 물 너무 굶기지 마시고 한 포트가 한 몸은 아니에요. 여러 개 모아 심은 거긴 한데 이건 약간, 약간 넓은 화분에 여러 개를 모아 심어 놓으시면 진짜 예뻐요. 꽃도 꽤나 오래 가고 얘 자, 이파리 자체도 보시면 끝에가 보라색으로 물이 들거든요. 그래서 일 년 내내 키우시면 일 년 내내 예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백봉국이에요. 다음은 그라노비아 금입니다. 그라노비아 금 오천 원짜리고요. 되게 짱짱하게 컸어요. 되게 짱짱해요. 돌덩어리 같아요. 꼭. 어, 두수 많고 사이즈도 나쁘지 않은데 오천 원씩이고요. 어, 그라노비아보다, 그러니까 금이 다른 것처럼 막 선명하게 무늬가 들어가 있다기보다는 훨씬 밝은 색이에요. 일반 그라노비아보다. 어, 요거는 오천 원짜리니까 부담 없이 한번 키워보세요. 다음 상품은 은파금입니다. 은파금. 보통 이렇게 끝에 물든다고 해서 레드라인 은파금이라고도 하고요. 저는 그냥 은파금이라고 하는데 사이즈, 이파리 사이즈가 엄청나게 좋아요. 지금 가운데 꽃대가 올라와서 꽃대는 나중에 잘라버리시면 되고요. 음, 요걸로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요게, 어, 평균적인 것 같네요. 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목대도 지금 좋아요. 어, 은파금, 그러니까 얘네가 변이 온 걸 보면 은, 은파금, 금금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원래 은파금광이라고 부르는 게 맞는 표현으로 알고 있습니다. 은파금 육천 원이에요.
다음 상품은 펜지입니다. 펜지. 펜지 묵을 대로 묵어서 노랗게 됐죠. 노랗게 됐고 밖에 살짝 물드는 애들이에요. 애들은. 펜지는 오천 원짜리고요. 지금 구 센티미터 화분에 꽉 차서 넘었어요. 구 센티미터 화분? 구 센티미터 화분 조금 작은 화분이네요. 층수도 좋고 오래 묵었고요. 그리고 사실 하엽 정리해줘야 되는데 제가 다 못했으니까 구매하시는 분이 제가 보낼 때 조금씩은 해드려요. 근데 요것도 재미니까 구매하셔서 목대 정리하고 심으실 때는 하엽은 꼭 정리해주세요. 요렇게 해서 심으시면 됩니다. 펜지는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다음 상품은 큐빅 프로스티 철화입니다. 큐빅 프로스티 철화 사이즈의 편차는 조금 있어요. 사이즈의 편차는 조금 있고 가격은 이만 오천 원씩인데 대신 작은 애들이 조금 더 수형이 예쁘긴 해요. 자, 요게 이만 오천 원 사이즈고요. 작은 사이즈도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는 음, 요거예요. 요 사이즈예요. 얘도, 얘는 아직 좀 덜 굳긴 했어요. 덜 굳긴 했는데 수형이나 이렇게 포트에 꽉 찬 정도는 아주 좋아요. 어, 얘는 큐빅 프로스티 철화입니다. 다음 상품은 크리스피 뷰티입니다. 원래는 크리스페이트 뷰티가 아마 정확한 영문명으로 알고 있고요. 얘도 사연이 좀 있는 친구인데 엄청 비쌌다가 지금 많이 내렸죠. 이 사이즈가 이만 팔천 원씩이에요. 자리도 잘 잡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게 묵을수록, 묵을수록 훨씬 더 이파리가 짧아지고 두꺼워지면서 백분이 강해지더라고요. 어, 없으신 분들은 한두 개 정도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크게 키우셔도 좋습니다. 얘는 조금 포트를 여유 있게 써서 확 크기를 키워서 붙이시는 것도 방법이에요. 이거는 이만 팔천 원짜리예요. 다음은 백로금입니다. 백로금이에요. 가격은 만 원짜리고요. 원래, 원래 백로는 그냥 하얗게 되는 애죠. 하얗게 되는 애인데, 물론 백로도 이제 물들면, 물들었을 때 약간 붉은 빛이 도는 건 있어요. 근데 얘는 금이라서 완전히, 완전히 이렇게 빨갛게. 지금 얼굴 크기도 되게 좋고요. 되게 좋고요. 얘는 한여름 너무 더운 데만 두지 않으시면 키우기가 까다롭지도 않아요. 한여름에 약간 반그늘에만 두시면 괜찮을 거예요. 백로금 만 원짜리입니다. 다음 상품은 솜니엄입니다. 솜니엄. 이거는 재작년인가요? 한 이, 삼 년 전에 수입 들어와서 지금은 자리 다 잡았고 자구도 하나씩 나오는 중이에요. 솜니엄 이만 오천 원짜리고요. 지금 물을 꽤 많이 말려놨거든요. 가지, 이제 주문하셔서 받으시면 심고 한 일주일에서 열흘 정도만 두셨다가 물 한번 푹 먹이시면 사이즈도 확 커질 거예요. 솜니엄 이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상품이자 하이라이트가 되겠네요. 이게 어, 아데니아 스피노사라는 앤데요. 괴근식물이고요. 아프리카 식물이고요. 어, 사실 저도 얘는 안 키워봤어요. 안 키워봤고 요거 지금 제가 심어놓은 건데 수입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거고요.
근데 멋져요. 이거 제가 일단 심어놓은 걸 보여드리고 안 심어진 거 영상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요거예요. 안 심어진 거. 요거 두 개가 이제 작은 사이즈. 작은 거라고 해도 보통, 보통 지금 온라인에 올려져 있는 것들 중에선 제일 커요. 온라인에 검색해 보시면 아데니아 스피노사 검색해 보시면 제일 큽니다. 여기까지 심으시면 되는 거예요. 딱 그 자국이 나 있죠. 심, 심어진 그 공간 위치가. 그 요게 지금 큰 사이즈. 장난 아니죠. 엄청 멋져요. 요거는 어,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저한테 따로 좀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데니아 스피노사입니다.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